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단계 TV.
입니다.
이런 식으로. 오늘은 네이버 실검을 아주 뜨겁게 달군 극한 매운 왕갈비 치킨이에요. 맛있다고 소문이 좀 자자한데 진짜 소문대로 맛있는지 아니면 극한이라는 단어를 쓸 만큼 매운맛을 내는지 한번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우리가 먹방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요?
그러면 매운데?
이게 맵다고 지금?
먹어봤어요?
아직 안 먹어봤지?
근데 어떻게 알아요?
안 먹어봤잖아.
그죠?
어떻게 알아?
모르겠는데?
그래서 소스를 하나 추가해서 먹어보면 어떨까?
아, 소스.
그렇지. 핵불닭 소스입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보자고.
아, 그래.
그러면 한번 자,
냄새가 막 벌써 오는데?
잠깐만. 불닭 소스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이게 그 유명한 무슨 왕갈비?
극한 매운 왕갈비 치킨.
BHC? 아, BBQ.
아, 그렇죠.
BBQ.
BBQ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극한이 중요한 거예요.
정말 극한인지 아닌지. 극한이 아니면 뭐 비벼 먹어도 되고.
이건 말아먹죠, 저는.
자신 있나봐. 자, 일단 비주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매운 냄새가 저기까지 나겠는데?
아, 근데 이거 매운 냄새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냄새가 엄청 심한데? 생각보다?
제가 지금 공복이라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.
자,
먼저 한번 드셔보세요.
나 먼저? 알겠어.
다리가 맨 위에 있네.
별로 다리 안 좋았는데.
양다리를 좋아하죠? 맛이 어때요?
냄새에 비해서 먹어봐요.
그럼 나도 다리를?
그래, 이 정도로는 택도 없다니까. 이거 하나를 먹어서 우리가 맵다 안 맵다를 좀 판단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한 부위씩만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어디야? 누가 봐도 살인데 이건. 이렇게 두 부위씩 먹어봤는데 사실 뭐 극한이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매운 건 아니어가지고 내가 준비해온 이 핵불닭 소스를 가지고 뿌려서 먹어보도록 할 텐데 새 거입니다. 새 거.
저희는 거짓말 안 해요.
있는 그대로. 있는 그대로 먹어요. 먹어보도록.
얘도 근데 핵이 들어가네.
근데
극한도 안 매운데.
아, 뭐 안 돌아가는데? 아, 여기서 뜯는 거구나. 자,
불입니다.
아, 에이, 뭐 이거 가지고 뭐.
넘치네. 아유, 씨.
자, 여기 있습니다. 이대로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한 입에 가나요?
아이씨, 사나이는 그런 거 안 따져요. 뭐, 당연히 한 입이지.
소스만 빨아먹은 것 같은데요?
소스도 안 매운데? 저 봐봐요. 이것도 구라네, 핵불닭도. 딱 건지시네.
이게 나중에 막 맵다고 막 초짜처럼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
그런 사람 아니에요.
근데 지금 걔 잘 드시는구만.
진짜 괜찮은데? 아, 이렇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전혀 맵진 않아요. 그럼 한번
저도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.
잡숴봐. 잠깐만. 그래, 그걸로 먹는데 내가 뿌려드릴게.
아니. 양념이 안 묻었네. 안 매워서 안 매워. 매워? 뭐.
골라 잡아.
잠깐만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먹어봐요. 이렇게 안 집혀?
일부러 안 잡지 말고. 아, 뭐.
알았어, 알았어.
초짜도 아니고.
이거 뭐야, 이거. 아유, 퐁듀도 아니고.
어휴, 어휴.
<laughs> 먹습니다.
양념을 빠는 거야, 닭을 빠는 거야? 안 맵죠?
다 오바야, 오바.
그래, 이거 뭐 이렇게 먹는 거라니까?
우리 사랑은 불장.
아, 이게 흠뻑 적셔가지고.
네. 매운 건 아니고, 난 헥헥거리진 않잖아요, 지금.
이게 밥도 비벼 먹어야 되는데. 왔다. 자, 이렇게 매운 불닭 소스까지 넣어서 먹어봤는데 사실 뭐 그렇게 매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
제가 매운 걸 좀 잘 먹는 편이어서 그런지 그렇게 매운 것 같진 않고, 이번에는 지금 현재 저희가 이 불닭 소스를 붓다가 여기 거의 다 들어갔어요. 이게 다 불닭 소스입니다. 불닭 소스. 이 상태에서 밥을 한번 말아가지고 치밥을 한번 먹어볼까요? 아직 괜찮죠?
제가 밥을, <clears throat> 전 즐긴다니까?
확실히 즐기는 것 같아요.
제대로 즐겨야지. 자, 한번 말아볼게요.
오, 다 넣고.
네.
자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게 별로 안 매우니까 이걸 조금 더 타서 먹어봅시다.
네?
아, 치밥? 이렇게 먹어야지. 젓가락이 없으시구나. 아, 알겠습니다. 드셔보시죠.
뭐 가볍지 뭐.
네.
아, 날씨가 좋네.
에이.
자, <laughs> 커리 스타일이라고?
<clears throat>
아, 괜찮네요.
근데 배불러서 저는 조금 밥은 오늘 건너뛰고.
그렇지, 배부르니까 밥은 건너뛰어야지. 목마르잖아요?
네, 자, 그래도 일단 밥은 한번.
응.
<laughs> 그럼 밥을 한번 먹어.
그럼 보여드려야지 얼마만큼 들었는지.
아, 이만큼.
자, 지금 맨밥 드신 거예요?
이게 간이 좀 짜가지고.
응.
그럼 더 말아서 먹자.
흰쌀밥 드신 것 같은데.
아니. 됐어. 소스가 맛이 있네. 근데 얘가 넣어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당연하지, 맨밥 먹으면 무슨 맛이 있어.
아니.
맛은 이게 있겠죠.
치킨이 그렇게 맵지가 않아서 저 안 샀으면은 나 오늘 서운할 뻔했네.
응. 응.
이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 통닭 이름이 뭐냐?
극한 매운 왕갈비 통닭. 극한 매운 왕갈비 통닭.
치킨이죠. 뭐 치킨이나 뭐 통닭이나.
통닭이나 뭐 한국말로 하면 통닭이고.
아까는 양이 적어서
크게 크게 한번 딱 해가지고 들어가 들어가.
먹습니다. 한 번 더 먹어야 돼.
오, 와, 아주 완샷을 때려버리는데?
아이씨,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
욕하지 말아요.
우리가 지금 치밥까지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. 아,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, 아, 맛이 어땠어요?
저는 뭐 아주 먹을만한데? 충분히 뭐 극한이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고 이 친구까지 좀 포함이 된다면 아, 약간 극한 말고 한 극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 정도를 해봅니다.
핵 불닭
핵불닭 볶음면,
핵 불닭 소스. 아, 이게 솔직히 8알은 핵 불닭 소스가 다 했다고 봐야 돼요. 극한 매운 왕갈비 치킨.
왕갈비 치킨. 그것만으로 해서는 살짝 사실 좀 아쉬운 감이 있긴 하죠.
좀 아쉬운 감이 있고.
예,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도 그냥 먹었을 때 누구나 다 드실 수 있을 만한 정도.
먹을만 했어요.
근데 왜 이렇게 헥헥거려요, 짜증나게.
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
욕하지 말라 그랬어요? 왜?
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. 마무리를 해야 될 때가 왔어요. 일단 저희가 다단계TV 오늘 어떻게 보면 첫 컨텐츠 촬영이었는데 아마 처음이라 좀 많이 미숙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지금 찍고 있던 카메라가 배터리가 다 돼서 급하게 저희가 핸드폰으로 대체를 했는데 이것 또한 어떻게 또 처음이니까 미숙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그럴 수 있죠.
그래, 앞으로 안 그러면 돼요. 실수는
반복하면 안 되죠.
네, 반복하면 멍청이 되는 겁니다.
그럼
우리는 멍청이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 영상부터는 오늘보다 조금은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네, 지금까지 다단계TV입니다.
하겠습니다. 입니다.
안녕.
갈게요.
안녕.
안녕. 아, 씨발, 존나 매워.
뭐 없어?
야, 좀, 아우. 야, 이거 누가 아이디어냐?
존나 비싸고.
야, 무슨 예민, 아우.
봐, 형 먹어봐. 아, 씨발. 나 원래 매운 거.